괜찮으시다면 환생 30년 알고 보니 장르가 로판이었다. 리뷰 가능할까요?
아니 당연히 가능한데 썸네일이 왜 이래? 일단 뭔 내용이냐면 노예 암살자 용병 평범하지 못한 삶을 살아오던 남자가 머리 다치고 갑자기 전생의 기억을 떠올렸고 그 순간 사람 죽이는 것에 거부감이 들어서 이제부터라도 평범하게 살려고 했음. 근데 마지막으로 받은 임무만큼은 포기할 수가 없었음. 보상이 발기부전 치료제였기 때문임. 고자였던 남주는 임무를 받아들였음. 임무는 간단했음. 아카데미에 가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여주의 인물들을 감시하는 것뿐. 근데 뭔가 이상했음. A라는 인물은 출생의 비밀, 비범한 핏줄, 가난한 신분으로 마법사가 되어 아카데미의 수석 입학, 그리고 늘 자기가 돌아갈 곳이 따로 있다고 말하고 다님. 너무나도 로판에 빙의된 여주 설정이잖음. B라는 인물은 13살 때 갑자기 회귀한 것 마냥 엄청난 검술 실력, 사업 성공, 천재임을 입증. 남주는 그때 얘네들이 자신과 똑같이 이세카이로 넘어온 지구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됨. 근데 이 족같은 인생을 살아온 자기랑은 다르게 얘네들은 아카데미에서 하하호호 로판 이세카이를 즐긴다고? 왜 나는 이렇게 꿈도 희망도 없이 삶이 거지 같았던 거지? 남주는 학교에 가서 네! 재밌는데요? 근육 맞춰 미친 피지컬의 남주가 로판 세계관에서 혼자 액션 느와르를 찍어요. 토마디랑 비슷하다던데 이런 느낌일까요? 후원 감사드립니다.